경찰은 CCTV와 근처 상인들의 목격담을 통해 용의자의 인상착의를 파악한 후 수사에 나섰는데요.
경찰의 수사가 시작됐지만 며칠째 범인은 잡히지 않았습니다.
건물에 CCTV가 복도에만 있어서 증거 확보하기가 힘드네요. 건물 주변 CCTV 좀 모아봐서 다른 거 나오는 대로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꼭 빨리 연락 주세요.
김상석 씨?
네.
경찰입니다. 협조 부탁드립니다.
지금 무슨 일이신데?
잠시만요.
아니, 저기요. 저기 무슨 일이신지. 네? 아, 저기요.
그가 범인이라면 분명 이 집안 어딘가 증거가 있을 터.
아, 저기요. 저기요.
여기저기 샅샅이 뒤져보는데요.
아, 거기. 아,
뭐야 이건?
불이 나게 달려드는 사람들.
너 이놈 너 이제 자식아.
이거 좀 보시죠. 보세요.
이게 뭐야?
두 분 전에 만났다거나 사귄 적 있나요?
아니, 뭐야 이게?
아니요, 절대요.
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?
어떻게? 아니, 어떻게 젊은 사람? 아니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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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스토커라 손가락질까지 받게 된 상석 씨. 어쨌든
아유, 아토피가 심하신가 봐요.
예. 예, 예.
강명 씨, 당신을 절도 사건 용의자로 체포합니다.
예? 아, 내가 무슨 절도를.
핸드폰 좀 줘보세요.
뜬금없이 청소부 아줌마가 범인이라니 대체 핸드폰에 뭐가 들어있는 건가요?
아니, 이 여자가 팔 긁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?
그럼 환자복 입고 화장실 간 여자가 두 번 다시 안 나온 건 왜 그럴까요? 대신 아주머니가 나오시던데.
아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수색해.
뭘 수색해, 이거 내 건데. 아우, 됐어요, 놨어요.
아니, 가만히 좀 계세요.
아, 뭘 가만히 있어요. 아우, 왜 남의 거를.
항상 가지고 다니던 청소함에서
그 신출귀몰한 절도 행각에 수사관들이 모두 놀랐던 사건인데요.
아, 정말, 진짜 짜증나.
완벽한 범죄를 저지르려 했지만 결국 꾸며낸 거짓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교훈을 주는 사건이었습니다.